윌리엄 터너의 안더나흐의 해머스타인은 라인강의 장엄한 풍경을 담아낸 수채화 작품입니다. 1775년 런던의 가난한 이발사 가정에서 태어난 터너는 어린 시절부터 놀라운 재능을 보였고, 아버지의 헌신적인 지원으로 14세에 영국 왕립미술원에 입학했습니다. 27세라는 젊은 나이에 왕립미술원 정회원이 되며 일찍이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1817년 제작된 이 작품은 나폴레옹 패배 이후 다시 가능해진 유럽 여행 중에 그려진 것입니다. 터너는 라인강을 따라 여행하며 독일 코블렌츠 북쪽의 풍경을 섬세하게 담아냈습니다. 성벽으로 둘러싸인 안더나흐 마을의 실루엣과 로마 시대의 탑은 지형적 정확성과 예술적 상상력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터너는 영국 근대 회화의 아버지로 불리며 특히 빛을 묘사하는 혁신적인 방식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수채화에서 색을 층층이 쌓고 물감이 젖어있는 동안 긁고 닦고 문질러 독특한 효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러한 기법은 안더나흐 작품에서도 빛으로 가득 찬 표현주의적 분위기를 창출합니다. 터너의 작품은 단순한 풍경화를 넘어 자연의 힘과 숭고함, 신의 창조적 위대함을 담아내고자 했습니다. 그는 폭풍우 치는 자연에 맞서는 인간의 모습과 같은 극적인 장면을 감각적인 색채로 표현했으며 기존 회화 전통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낭만주의 사상을 구현했습니다. 천재의 화가로서 명성을 얻었음에도 터너는 독신으로 살았으며 제자나 후계자를 만들지 않고 고독을 즐겼다고 합니다. 심지어 평생 은둔하며 자신의 이름을 바꾸어 생활했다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터너의 예술적 혁신은 후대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1870년 보불 전쟁을 피해 런던을 방문했던 클로드 모네를 비롯한 인상파 화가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고, 추상화 개념이 없던 시대에 빛과 색으로 가득한 풍경을 그린 그의 작품은 현대의 추상미술의 선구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런던 테이트 브리튼 미술관에서는 터너의 작품과 20세기 추상화가 마크 로스코의 작품을 함께 전시하며 시대를 앞선 그의 감각을 극찬하고 있습니다.